며칠 뒤에 이제 예약 받았다고 했지?
일주일, 일주일 정도?
일주일.
지금 한 달에 한 건씩 들어오고 있는데 사십 정도 나온다는 얘기지.
음.
왜 인원이 열 몇 명 되니까 팔십만 원 정도 나왔던 거야. 나도 처음에 야 되겠냐 너한테 많이 했었고.
여기 지금 우리 촬영하는 뒤에 이렇게 있지만, 음, 음.
근데 우리 엄마도 몇 번 하더니 재미가 붙었는지 나무는 샀잖아.
집에 여기를 놀러 왔을 때 어떤 수요일지는 모르겠지만 된다, 여기 예약 들어온다, 문의 들어온다 이러면서 이제 이 집에 대해서 나름 이제 뭐 장점들을 좀 많이 좀 체크를 해봤던 게 있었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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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방 하나를 가리게 되면 이십 평대 집처럼 좀 보일 수도 있고 사 인 가구가 사는 가구처럼도 보일 수가 있는 집이다 라는 게 이제 하나가 있었고, 여기 지금 우리 촬영하는 뒤에 이렇게 있지만 굉장히 감정적으로 <laughs> 이 집의 어떤 컨셉을 딱 만들어주는 딱 있었단 말이지.
그치, 그치.
인물?
음.
우리 냥이가.
촬영하고 있었는데 나한테 옷 빌렸잖아.
음, 음.
나가면서 뭐라고 했냐면 나는 잠깐 나가갖고 여기 공원길이랑 여기 앞에 찍게.
짧게 하나 찍는다고.
어.
공간을 빌려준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살고 있는 이제 이 공간을 빌려준다라는 거에 대한 얘기인 거지, 여기 이제 쓰시면서 외부에 막 돌아다니면서 마음대로 촬영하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어. 주변 공간에 대한 촬영은 이 호스트분하고 얘기할 사항은 이제 아닙니다 라고 이제 명확하게 얘기를 하는데, 너가 그때 추가로 얘기했던 거는 여기는 인적이 굉장히 드물고 공원이랑 산 이런 데가 넓어가지고 여기 끝에서 잠깐 찍고 가는 거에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서, 아 그럼 이것도 이제 강조를 해야겠다.
그치, 그치. 음. 맞아, 맞아. 음.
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집 사진 찍어서 올릴 때 집 사진 비율이 백 퍼센트일 필요가 전혀 없는 거야. 이 창밖에서 보이는 지금 이 숲이나 막 이런 룩들도 이제 보여야 되고, 앞에 공원 같은 데 한번 찍어놔도 괜찮지.
음, 음. 어떤 집이든 왔을 때 외부까지 찍을 수 있는 조건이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니잖아.
그치. 그치.
그건 촬영팀이 정하는 거잖아.
그치. 그치.
촬영팀이 왔을 때 어떤 컨셉이 맞아서 집에 왔어. 근데 이거를 해보니까 이제 그게 무슨 느낌인지 알- 아, 우리 집도 수요가 이렇게 있는 거구나.
음, 음, 음.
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게 촬영으로 된다고 했지, 문의는 내가 정성스럽게 대답하고 막 하면은 더 왔을 거야. 근데 그냥 단답형으로 하고 그냥 어, 없는데 일단 제가 한번 준비해 볼게요가 아니라 없습니다 이러니까 당연히.
그치.
<laughs>
음, 음. 수요가 있는지 없는지 이제 이걸 안 해보시는 분들이 처음에는 모르는 이유는 사실 간단해. 왜냐면 촬영팀이 아니거든. 이런 거를 구해보질 않았거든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
근데 나는 알잖아.
음.
오, 육 년 동안 내가 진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진짜 별의별 장소에서 다 찍었다는 거지.
나 기억나. 그때 너 졸업작품인가 할 때
인천에 있는 한옥 같은 오래된 집.
그, 그때 그 집이 정말 그지 같았어.
음.
정말. 아니, 공간도 진짜 별로였고 진짜 그냥 말 그대로 한옥집?
아, 음. 그 공간을 이틀 동안 해서 백오십만 원에 빌려줬었지. 나는. 어.
그러니까 우리 엄마 우리 형한테 엄청 혼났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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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버리라고. 왜 자꾸 저걸 갖고 가냐.
음, 음.
근데 실제로 촬영 오는 사람들은 저런 컨셉이 <laughs> 좋았던 거야.
음, 음.
옛날 집 같은 거.
그치, 그치.
그러니까 좀 오래된 물건.
맞아. 어.
왜냐면 우리 집이 너네 집처럼 완전 세련되게 다 바꿔놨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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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마 우리 집에서 찍은 촬영 안 왔을걸?
음, 음, 음. 어, 그럴 수도 있지.
아니 티비조선 건강 프로그램에서 아팠다가 건강해지는 사람 집을 찍어야 되는데 막 아이패드 있고 아이맥, 맥북 있고 막 이러면 이러면 <laughs> 결국에는 정답이 없는 것 같아.
어. 그치. 안 맞는 거야. 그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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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근데 도움이 안 돼. 컨, 컨셉이, 안, 어, 컨셉.
어쨌든 수요는 무조건 있다?
근데 이제 수요의 크기가 어느 정도가 될지는 사실 장담할 수는 없어.
수요는?
장소에 따라 다르니까.
그치, 그치.
어.
그래도 너네 집처럼 좀 꾸며놓는 게 내가 봤을 땐 그래.
확률은 더 높지. 음, 음,
그러니까 왜냐면 이거는 한정적이잖아. 좀 재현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그 환경으로만 조금 어울리는 거고, 촬영을 봤으니까 그거 자체가 이제 엄마 나이 때 사람들끼리 밥 먹으면서 수다 떨 수 있는 좋은 소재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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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
그게 되게 자랑인 거야. 난 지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촬영하고 돈 벌, 막, 그러니까 그게 자랑인 거야. 엄마 친구들은 밥 먹으면서 그냥 얘기하는, 나 그래도 이 나이에도 이렇게 해갖고 수익 난다 뭐 이런, 이런 거 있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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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얘기하기도 되게 좋고, 그때 엄마가 좀 느꼈던 것 같아. 아, 요거는 더 있으면 좋았겠다, 좋았겠다 이런 거.
음, 음, 음.
그런 거 갖고 바로바로 하는 거더라고.
그러니까 이거를 경험을 하고 나서 따로 살게 되면은 어디 살기 좋은 곳을 본다 정도가 아니라 나 어느 지역에서 여기 이런 식으로 꾸며놓고 이런 손님들 받으면서 살아야지, 이걸로 생각이 바뀌어.
맞아.
월세 한 백만 원까지는 괜찮겠다. 어차피 한 육십에서 한 칠십 들어올 거니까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그걸 실행을 하게 돼.
음, 음. 그 너의 생각인 거잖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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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치, 내가 그렇게 해서 된 거지. 처음에 내가 성신여대 살 때에는 일 년에 예약이 뭐 두 건 들어왔었어.
음,
아, 여기는 수요가 이 정도밖에 없는 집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인테리어나 이런 걸 이제 바꾸니까 예약 건수가 조금씩 더 들어와.
음,
그러니까 어떤 장소들을 사람들이 제일 많이 찾을까 이런 걸 이제 나는 앱에서 찾아본 거지.
음,
그걸 내가 다음에 이제 이사를 갈 때 반영을 해서 인테리어 세팅을 하고 나서 이제 예약이 막 물밀듯이 이제 막 오기 시작한 거지.
음. 화이트 톤으로 좀 바꾸고. 내가 너 이삿날도 기억나거든? 화이트 톤으로 벽지를 하는 게 쉬운 선택은 아니거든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물론 응원은 했지만 속으로 정신병이야 이 새끼 왜 이러는 거야 했는데, 너는 이제 그때부터 화이트 톤으로 쫙 화사하게 하고, 너는 저 무드등을 활용할 생각을 했으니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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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무드등이랑 식물들 인테리어로 조금 이제 배치해서 음, 깔끔함과 이제 화사한 거를 좀 이제 믹스를 한다. 어떻게 보면 집을 스튜디오화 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.
음,
집을 하나를 대여 용도로 따로 집을 구해서 이제 운영하시는 분도 계셔.
음,
근데 이제 단기 임대를 주는 게 아니라 촬영하시는 분들 와서 찍으라고. 그러면 정말 많은 사람의 수요를 받아야 되잖아.
그치.
오십 평대 아파트인데 되게 섹션이 잘 나눠져 있고 예약 보면은 그냥 꽉 차 있어.
음.
온갖 방송사에서 그냥 다 와. 어떤 연예인이 뭐 사는 집이라고 막 설정해서 나오는데 그런 경우는 막 이 주 동안 통으로 빌리고.
엄마 친구 한 분이 이렇게 물어봤대. 그 집은 사십몇 평에서 방이 네 개래.
음.
결혼하고 해서 이제 아저씨랑 둘이, 두 분이 사시는 거야.
음.
애들 갖고 왔을 때 자식들 와서 쓰는 방에도 무조건 방 하나가 남는 거지.
음.
그 방만 쓰는 건 어떠냐 이런 것도 물어봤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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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잘 모르니까 너가 오늘 온 김에 그것도 될까?
가능하긴 하지만 수요가 확실히 적을 거고 반대로 생각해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.
수요는 좀 낮을 수 있고. 어.
일단은 다 받는 거야. 나는 이 장소 다 빌려주는, 그러니까 일단 그냥 올리라는 얘기야. 그지?
<laughs>
그 다음에 이걸 진행하는 걸 보고 어 내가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공간을 쓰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수익이 이제 생겼네? 근데 이 공간들을 쓰긴 쓰네? 근데도 별로다. 그러면 안 하면 돼.
맞아, 맞아.
이렇게 사진 찍어놨던 것 중에 이 공간만 이렇게 해서 올려보는 거야.
응.
여기가 수요가 없구나.
아,
그러면 안 해야지 할 수도 있는데, 잠깐만, 그때 내가 한번 해봤는데 <laughs> 여기 다 빌려주는 걸로 이렇게 했었을 때는 이렇게 수익이 났잖아.
음,
그러니까 요는 일단은 올려봐라. 한번 내 집을 소개해보고 내 집을 한번 상품화를 해보고 손님을 받아보고 이렇게 응대도 해보고 하면서 계속 이제 그 이 과정을 만드는 게 굉장히 좀 의미 있는 것 같아. 여기를 일단 찍어서 올려보는 거 어렵지 않잖아.
그치.
그렇게 해서 한번 시작해보는 게 진짜 좀 중요한 것 같고, 그냥 우연한 계기로 그렇게 해서 한번 툭 올려봤다가 이걸로 잘 돼가지고 이 업으로 쭉 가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.
음,
그러니까 사실 나도 그런 편이고 어느 정도 성과가 나고 있고, 사실 이제는 너가 그냥 조율하면서 가면 되는 거잖아.
음,
다음 달에는 조금 더 받아야겠어 라고 하면은 이제 세팅해놨던 것들을 다시 한번 이쪽에도 올려보고, 어, 처음으로 내가 이거를 하는 거에 돈을 써볼까?
그치.
아, 사실 돈 안 써도 들어오긴 하는데 한 팔만 원 정도 써서 내가 더 많이 한번 받아보고 싶어. 그럼 또 이제 그렇게 운영을 하면 되는 거고.
음, 맞아.
잘 운영하면 음, 될 것 같아. 오늘 뭐 이 정도로 할까?
음.
음, 음, 음.